디자인 작업이니까 그냥 빨리빨리 제가 실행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어디다가도 적용해야 될까요? 당연히 modify에다 적용해야죠. 이거는 뭐 쉽죠, 여러분. 이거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주고, 그 다음에 put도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네, 요거 섹션으로 감싸주는데 요거 이제 설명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설명 다 지우겠습니다. 어차피 그 commit 기록에는 나와 있기 때문에 네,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지웠습니다. 됐어. 됐다. 게시물 수정이죠. 수정. 전체 선택한 다음에 탭, 탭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여기서 div 닫고 닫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에서 이렇게, 이거는 마우스 올렸을 때 이제 포인터 바뀌게 하는 거고, 네, 이거 없애고 됐습니다. 수정. 게시물 수정이 삐져나갔네요. 아, 게시물 수정 바깥에 있구나. 이거 지우고. 지금 보면 되게 좀 이상하죠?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네, flex 할게요. Flex gap 한 삼 정도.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낫겠어요. 이렇게 하는 게 좀 보기가 낫겠다. 그러니까 flex 주시면 뭔지 아시죠? 이게 좌우로 나오잖아요. 이렇게 수정 가능하다. 이게 낫겠네요. 하는 김에 라이트도 좀 고치겠습니다. 아시죠, 여러분? Flex 하면은 이게 좌우로 나온다는 거. 됐다. 여기서 이거는 뭘까요? modify에.